코로나19 사망자 수가 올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보건당국에 따르면 온타리오주와 다른 7개 주는 코로나 대유행 이후 가장 치명적인 한 해가 됐습니다. 온주에선 지난 17일까지 올 들어서만 모두 5,613명이 희생됐습니다. 2020년보다 1,350여 명이 증가했고 지난해보다 14명 늘어났습니다. 지금까지 온주의 코로나 사망자 수는 모두 15,514명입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도 올해 사망자 수가 2,383명으로 지난해보다 861명 늘면서 지금까지 모두 4,806명이 희생됐습니다. 퀘벡주와 앨버타주 등을 포함해 23일까지 캐나다 전국의 코로나 사망자 수는 48,948명입니다. 이들 사망자의 93%는 60세 이상으로 평소 다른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온주는 80세 이상 시니어층에서 코로나 사망자가 가장 많았고 60세에서 79세, 40세에서 59세 순입니다. 이처럼 올 들어 사망자 수가 급증하면서 코로나 기간 중 최악을 기록해 코로나19 사태가 여전히 위험하다는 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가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면서 코로나가 빠르게 재확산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의료계는 중국의 재확산이 델타나 오미크론에 이은 신규 변이 발생으로 이어져 3년 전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은 다음 달 5일부터 중국과 마카오, 홍콩에서 미국에 입국하는 모든 여행객들을 대상으로 입국 전에 코로나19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도록 했습니다. 이미 일본과 인도, 대만, 이탈리아 등이 중국 여행객의 코로나19 검사를 의무화한 바 있습니다. 중국발 코로나 비상에 한국 정부가 현지 시간으로 내일 추가 방역 조치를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아직 대응 방안을 내놓지 않은 캐나다는 상황을 주시하며 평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해외여행을 하려는 국민은 적어도 출발 14일 전에 최신의 백신을 맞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 들어 온타리오주 토론토 대중교통에서 발생하는 폭력 사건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TTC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버스와 지하철, streetcar에서 승객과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폭력 사건이 올 연말까지 900여 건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승객 수가 훨씬 더 많았던 2019년에도 666건이었는데 2020년과 지난해 각각 735건과 734건으로 늘었고 올 상반기에만 451건에 달했습니다. 11월 기준 평일 대중교통 이용자 수는 코로나 이전의 68% 수준인데 폭력 사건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9일 하이파크역에서 여성 2명이 31세 여성을 흉기로 찔러 숨지게 했고, 쉘본역 근처에선 인도 유학생이 총에 맞아 숨졌으며 파이오니아 빌리지역에서도 강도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또 블로앤영에선 한 여성이 철로에 떠밀렸고 12세 소녀가 버스 안에서 성범죄 피해를 입는가 하면 키플링역 버스 안에선 인화성 액체를 뒤집어 쓴 젊은 여성이 불에 타 숨지기도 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아침엔 지하철 1호선에서 한 여성이 6명을 잇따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직원을 상대로 한 폭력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두폭역 TTC 직원이 요금 문제가 불거진 버스에선 운전기사가 흉기에 찔렸고 셰퍼드앤 영에서도 여러 명으로부터 직원이 공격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대중교통 내에서의 묻지마식 잔인한 폭력 범죄가 증가하는 겁니다. 이에 토론토 대중교통위원회가 특별 순찰대를 더 배치하고 토론토시도 내년 경찰 예산 증액을 고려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추가 인력 배치만으로 폭력을 조장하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정신건강 문제와 주택 위기, 약물 중독 위기에 더해 코로나까지 더해지면서 범죄가 증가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알고 있다는 존 토리 토론토 시장은 그러나 여전히 북미 다른 도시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강조하고 있지만 이용자들의 불안과 공포는 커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과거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하던 시민들은 약속 등을 몰아서 택시를 이용하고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토론토 경찰에 따르면 올해 주요 범죄는 5년 이래 최다로 살인은 감소했지만 폭행과 강도, 성범죄는 2021년부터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 이전인 2019년보다도 3% 증가했으며 폭행에 이어 가장 흔한 자동차 절도는 지난해보다 올해 거의 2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증오범죄도 급증했습니다. 2021년 발생한 증오범죄는 1993년 이후 가장 많았고 유대인과 흑인, 동아시아인, 동남아시아인이 증오범죄 피해 대상입니다.
물가와 경기 불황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새해에 빚을 갚겠다는 의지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CIBC가 2023년 최우선 순위를 물어본 결과 부채 상환 다음으로 고지서를 체납하지 않겠다, 투자를 늘리겠다는 응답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목표로는 저축을 늘리겠다가 많았고 빚 더 늘리지 않기, 휴가비 모으기, 지출 감소 등이었습니다. CIBC 조사에서 올해 빚을 더 많이 지게 됐다는 응답은 25%로 나타났습니다. 빚이 늘어난 이유로는 높은 생활비 때문이 가장 많았고 소득보다 지출이 더 많아서라는 응답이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외에 예상치 못한 지출과 높은 대출 비용, 주택 수리도 요인입니다.
직장인 40%가 고용 안정을 우려하고 10명 중 7명이 불확실성 탓에 계획 세우기 어렵다고 답한 가운데 전문가는 지금이야말로 똑똑한 경제 계획이 꼭 필요한 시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주택 구입이나 자녀 계획, 부채 상환 등 각 가정에서는 향후 5년간 공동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 부채와 자산을 숨김없이 공개한 뒤 정확히 파악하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부채로 이어지는 과도한 지출이 스트레스와 부부싸움의 원인이기 때문에 소득 내에서 현명하게 지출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은 전문가 역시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한 부채 상환입니다. 신용카드와 line of credit, 자동차 대출을 우선 갚고 모기지 상환을 이어갈 때 가계 재정은 개선될 수 있습니다. 투자를 한다면 전문가들처럼 세전 소득의 10%를 하는 것이 좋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부자들은 소득의 15에서 20%를 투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는 이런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전략적인 계획을 세운다면 은퇴할 때는 두세 배 더 많은 돈을 가질 수 있게 된다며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방법이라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미드타운 베이뷰 애비뉴와 에글링턴 애비뉴 이스트에 있는 클리닉에서 10대 소녀를 상대로 성범죄를 저지른 물리치료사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달 시작된 조사에서 34세 데니얼 프링글은 지난해 3월부터 올 3월 사이 Endeavor Sports Performance and Rehabilitation 클리닉에서 14세 소녀에게 성범죄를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마사지 therapist 협회는 2019년까지 10년 동안 서리와 화이트락, 펜틱튼에서 마사지사로 근무해온 레오나드 크레킥에게 25년 자격정지와 10만 6천 달러 벌금 처분을 내렸습니다. 협회는 크레킥이 2012년부터 2019년 사이 여러 명의 여성 고객들을 상대로 심각한 성적인 부정행위를 일삼고 규제도 위반했다며 협회 역사상 가장 심각한 사건 중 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내년 1월 1일부터 온타리오주에서 OHIP카드 소지자는 약사에게 무료로 약물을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과부하로 몸살을 앓고 있는 병원 응급실과 1차 진료의 부담을 덜어주고 가정의가 없는 주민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것으로 요로 감염과 결막염, 구순포진, 피부염, 진드기에 물린 상처, 치질, 생리통, 위식도 역류 등 가벼운 증상 13가지에 대해 의사의 처방전 없이 약사에게 처방받을 수 있으며 의료보험 카드 소지자는 별도 비용을 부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편 앨버타주가 2007년부터 마약과 규제 약물을 뺀 모든 약품의 처방을 약사에게 허용한 데 반해 온주는 2019년부터 약사의 범위를 확장했으며 코로나 치료제인 팍스로비드 처방도 이달 12일부터 뒤늦게 허용한 바 있습니다. SPC그룹이 내년 상반기 캐나다에 파리바게뜨 1호점을 개설할 계획입니다. 2020년 캐나다 현지 법인 파리바게뜨 캐나다를 설립하고 2021년인 지난해 상반기 첫 매장을 열 계획이었으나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지연됐다가 2년 만에 재개하는 것으로 온타리오주 토론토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등 주요 도시에 캐나다 1호점 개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SPC그룹은 오는 2030년까지 캐나다 안에 100개 이상의 점포를 열겠다고 밝혔으며 올해 100호점 문을 연 미국에서도 확장의 속도를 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인이 캐나다 이주를 검색한 시기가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되고 낙태권이 폐기되는 등 주요 이슈가 터진 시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04년 이후 구글 트렌드에 따르면 2016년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됐을 때 캐나다 이주 검색이 가장 많았고 이어 같은 해 3월 트럼프와 힐러리 클린턴의 경선 승리, 2004년 11월 조지 W. 부시 대통령 재선, 2020년 11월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 순이며 최근 대법원의 낙태권 폐기 판결이 나왔을 때 또다시 급증했습니다. 이처럼 대통령 선거나 대법원의 판결 등 굵직한 정치적 이슈가 있을 때 캐나다 이주 검색이 급증하기는 했지만 실제로 이주한 미국인은 극히 일부에 불과한 것으로 나왔는데 이는 미국인의 해외 이주가 정치적인 이유라기보다 해외에서 은퇴하거나 일하고 싶은 욕구, 나쁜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또 탐사나 모험 등 색다른 경험을 접하기 위해 이주를 원하기 때문이라고 전문가는 설명했습니다.